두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양손은 자신의 손등이 바닥을 향해 내려놓으시고요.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자신의 상체를 바닥을 향해 내려놓으세요. 자, 이때 둔부 발등꼭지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고혈압이나 현기증이 있으신 분들은 양손을 포개어서 자신의 이마를 그대로 지탱해서 자, 유지합니다. 자, 호흡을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를 끌어올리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손과 옆으로 자, 가볍게 풀어주세요. 자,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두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양손은 자신의 손등이 바닥을 향해 내려놓으시고요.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자신의 상체를 바닥을 향해 내려놓으세요. 자, 이때 둔부 발등꼭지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고혈압이나 현기증이 있으신 분들은 양손을 포개어서 자신의 이마를 그대로 지탱해서 자, 유지합니다. 자, 호흡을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를 끌어올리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손과 옆으로 자, 가볍게 풀어주세요.